보조선을 어떻게 그리냐면요. 75도를 쪼개야 돼. 알겠지? 75도를 쪼개면서 이렇게 수선을 그려야 돼. 오케이? 그러면 봐. 여기 45도잖아. 여기 90도잖아. 그럼 요만큼 몇 도가 되는 거야? 45도가 되는 거야. 근데 75도인데 거기서 45도를 제외하면 그럼 여기는 몇 도가 되는 거야? 30도가 되는 거야. 그리고 여기는 몇 도가 돼? 그러면 여기 직각이니까 또 60도가 되는 거야. 요거 일단 각 표시를 이렇게 잘 해놔야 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그리고 나면은 여기가 지금 150이란 말이야. 맞지? 그러면은 요거야. 요것만 한번 떼서 봐. 요것만. 45, 45, 직각이야. 여기 150이야. 1대 1대 루트 2였어. 1대 1대 루트 2였어. 그럼 이걸 가지고 여기 길이를 구하고 싶으면은 어떻게 한다 했지? 나누기 루트 2 한다 했어. 루트 2를 밑에다가 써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 길이는 루트 2분의 150이 되는 거야. 이해돼요? 그러면은 요것도 어떻게 할 거야? 유리화 곱하기 루트 2 곱하기 루트 2 하면 돼. 그러면 분모는 뭐가 돼? 2가 되고 분자는 150 루트 2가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럼 약분까지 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약분해서 여기 75가 되고 얘는 75 루트 2가 되는 거야. 이해돼요? 그래서 여기 길이가 75 루트 2가 된다. 마찬가지 방식으로 이만큼 길이도 75 루트 2가 된다. 이해됩니까? 안 됩니까? 괜찮아요? 근데 이제 뭐야? 어디 길이가 궁금하냐면은 여기 길이가 궁금하다고 돼 있거든? 근데 한 번에 가긴 힘들 것 같아. 그래서 요 그림을 또 떼올 거야. 이렇게. 요 그림. 요 그림 떼올게. 요만큼 길이가 75 루트 2. 1대 2대 루트 3이야. 1대 2대 루트 3이야. 요걸 아는데 여기 구하고 싶어. 그럼 이렇게 갈 때는 루트 3을 곱하면 되는데 반대로 갈 때는 어떻게 해야 돼? 루트 3을 나눠줘야 되겠지. 밑에다가 루트 3을 쓰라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길이는 뭐가 되는 거냐면은 루트 3분의 75 루트 2가 되는 거지. 이해돼요? 그러면은 쟤는 유리가 여기다 한번 계산해 볼게. 루트 3분의 75 루트 2야. 분모에 루트 3이 있으니까 분자 분모에 똑같이 루트 3을 곱해줘야 돼. 이렇게. 그러면은 분모는 뭐가 돼? 3이 되고 3분의 75 루트 2 곱하기 루트 3은 루트 6이 되는 거야. 그리고 약분 25가 됩니다. 그래서 얘는 뭐가 되냐면은 25 루트 6이 되는 거야. 아, 그럼 여기 길이가 25 루트 6이 되는 거야. 그럼 요만큼 길이는 뭐가 될까? 1대 2대 루트 3. 여기 길이는 50 루트 6이 되겠죠. 좋습니다. 50 루트 6이 됩니다. 이게 AC 길이죠. 이게 답이에요. 답, 여기 길이가 되는 거지. 이해되셨어요? 네.